조그만 지피피가 뭐하니? мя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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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мя우 мя우. 그러니? 근데 난 집게리 너 너 밥 너 밥 못해. 집게리하러 가야 집게리하러 가야 되거든. 집게 사장님 뭐야? 징징아 좋아 맞지? 아, 아이고 팔다봉에 팔다봉에. 아, 집게 사장님 뭐하세요? 집게 사장님 뭐하세요? 아하, 어, 뭐하냐면 뭐한다며 하고 있다네. 아, 맞다. 아, 우리도 좋은 하루 일 좀 해야지. 진짜 좋은데. 이래 진짜 하는 그래도 좋아. 네, 핑핑아, 여기는 집게리아에는 왜 힘들니? 안 돼, 가 있어. 버거. 그만. 버거 스물여섯, 버거 스물여섯 개야. 아이, 징징아 곧 만들어줘야. 징징아 곧 만들어줘요. 아, 됐죠? 됐죠? 됐지? 띠띠띠띠띠띠띠띠 다 여기 있어요. 게살버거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띠띠띠띠띠띠띠 띠. 징징아, 손님한테 이렇게 하는 게 어떠니? 저처럼 나처럼 해봐. 이렇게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알지? 알지? 늦게 하지 말고 이렇게 나처럼 빨리 하라고. 에. 그, 네.
이제 끝?
네. 아니요. 에.
어, 이제 할 수.
끝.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